한국의 김장 문화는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이 국내외에 잘 알려지지 않은 것이 안타까워 성신여대 서경덕 교수가 김장 문화에 관한 영상을 제작하고 배우 안성기가 내레이션을 맡았습니다. 일 분 삼십 초 분량의 영상은 문화재청과 한국문화재재단이 공동 제작했으며 한국어와 영어로 공개돼 국내외로 널리 전파 중인데요. 영상의 주요 내용은 김치를 함께 담그고 나누는 전통인 김장 문화에 담긴 공동체 정신과 전통의 계승이라는 유산적 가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서계 박세당 종가를 방문해 실제 가족과 이웃이 모여 김장을 하는 모습을 담았고, 이를 통해 가문의 전통이 세대를 건너 전해지는 과정을 상세히 담았습니다. 영상의 내레이션을 맡은 안성기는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인 김장문화를 목소리로 직접 소개하게 되어 기쁘다며 많은 누리꾼들이 시청해 주시기 바란다고 전했습니다.